아, 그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은 어, Costco에 한번 왔습니다. 그래서 Costco에 어떤 와인들이 지금 이렇게 진열이 돼 있고 가격대는 어쩐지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, 가격 대비 품질이 괜찮은 와인들, 그 다음에 아, 그 이마, 이마트 트레이더스하고 또 좀 어떻게 틀린지, 어떤 와인들이 분포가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면서, 저는 이제 오늘 이마트 편에서는 초보자들은 어떻게 시작하고, 그 다음에 뭐 그, 그 중, 중급으로 가면서, 초보자에서 중급으로 가면서는 어떤 가격대의 와인을 어떻게 시작했으면 좋겠다라는, 그 다음에 고급 와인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요. 참조를 하시고, 오늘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 품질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사셔도 될 만하다, 그런 와인들을 쭉 한 바퀴 돌아보면서 한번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딱 눈에 띄는 게요, 몬테스알파예요. 오랫동안 지금 우리들한테 그 인기를 끌고 있는데, 저는 아까도, 저는 저번에 이마트 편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, 몬테스알파는 이제 몬테스알파만큼 괜찮은 와인들이 지금 많이 국내에 다른 나라에서도 들어오고 있으니까, 칠레 와인이지만 미국이라든지 뭐 호주라든지 또 구대륙 뭐 이태리, 프랑스, 뭐 또 스페인 와인들이 좋은 게 있으니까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미 드셔보신 분들은 굳이 이 와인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요. 굳이 몬테스알파를 산다면 어 저는 쉬라를, 어, 그 쉬라즈를 꼭 이렇게 저는 권하는데, 오늘 여기도 쉬라즈는 없어요. 다만 이런 건 있어요. 지금 그 몬테스알파 까베르네 소비뇽 매그넘 사이즈가 어, 사만 오천구백구십 원이다. 이러면 어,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데, 어, 칠레 와인이다 보니까 꼭 decanting을 좀 오래 하든지 아니면 열어놓는 거 브리싱을 좀 오래 하시라. 그러면 몬테스알파는 그 초콜릿 그 향과 끝맛이 있잖아요. 몬테스알파가 잘 만들어졌다는 게 끝맛은 크리미하게, 제가 늘 강조하는 크리미한 맛이 돌아요. 그러니까 뭐 사셔도 이 가격이면 두 병 값에, 사이즈가 두 병 값에 이 가격이다? 그럼 사도 되는데, 되도록이면 시라가 있는 곳이 있으면 시라를 사라. 적극 권장은 아니지만 사도 무방한 와인이라고 제가 말씀은 드릴 수가 아, 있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몬테스알파가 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좀 틀려진 거예요. 십 년 전보다 제가 이제 몬테스알파를 좀 알아서 그런데요. 포도가 있잖아요. 포도를 더 선별해요. 포도를 옛날에는 그냥 좀 그 안 좋은 포도가 있어도 압착해서 주스를 만들어서 와인을 만들었다면, 요즘은 몬테스알파가 아, 설명을 하기를, 사진이나 이런 거 동영상으로 이야기를 하기를, 조금 더 안 좋은 걸 더 뜯어내고 그 다음에 헥타르 내에서 수확량을 줄이고 있어요. 수확량을 줄이고 있다는 거는 좋은 와인을 더 선별해 놓고 가지치기를 더 많이 해낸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송이 송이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거예요. 포도송이에 포도가 많이 달려 있으면 영양분이 분산돼요. 그래서 포도송이를 다 가지치기를 해주면 몇, 가, 몇 개의 포도송이로 밀어주면 영양분이 그 남아있는 포도송이로 몰리거든요. 그러면 그, 그 몰려있는 영양분이 많이 풍부한 포도로 딴 와인을 만들었을 때 정말 좋은 와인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안 좋은 와이너리하고 좋은 와이너리의 차이점은 또 그 포도 송이 가지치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틀려요. 생산량이 많냐. 근데 많냐 적냐. 몬테스알파가 요즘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뭐 사셔도 무방. 그러나 시라가 있으면 더 좋다. 아, 음식 말씀 안 드렸구나. 우리는 항상 마리아주 방송이잖아요. 몬테스알파 시라가 없어서 좀 그렇지만 시라 같은 경우는 만약 구입하시면 고기, 뭐 우리나라 불고기부터 시작해가지고요. 아, 뭐 등심, 그 다음에 뭐 돼지갈비, 그 잡채, 육류하고는 다 맞고, 까베네 소비뇽도 있잖아요. 우리나라 그 소고기집이나 돼지 삼겹살하고도 너무나도 잘 어울, 잘 어울리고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육류하고, 그러니까 그런 거는 염려 안 하셔도 돼요. 정말 우리나라 음식하고 잘 어울려요. 끝맛이 크리미하게 돌아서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아, 이거 그 하디스인데 이것도 그 매그넘 사이즈인데요. 하디스. 제가 그랬잖아요. 그 화이트 와인은 구대륙, 저가는 구대륙 와인을 사지 마라. 구대륙 와인에서 저가는 충분한 그, 그 좋은 와인이 그렇게 저렴한 가격에 나오지를 않는다. 토지 생산성, 인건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그래서 여기는 이제 호주잖아요. 그 호주에서 샤도네이가 매그넘 사이즈로 만 천구백구십 원이라 무조건 사야 됩니다. 샤도네이가 여러분 이게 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그 마리아주 할 수 있는 게 굴이라든지, 요즘 굴철이잖아요. 굴이라든지, 그 다음에 회는 그 참치 뱃살이라든지, 뭐 좀 그 생선 중에서 좀 살이 좀 수일하다고 생각되는 여러분들 있잖아요. 광어도 회보다는 이제 그 넙치 같은 거 구이로 하면 좀 아무래도 좀, 좀 달잖아요. 스-, 그, 그 구이로 하면 오븐에다 구우면 단맛이 증가되거든요. 그런 넙치 구이라든지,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이거 있다. 랍스터. 랍스터 살 달잖아요. 게, 요즘 게철이죠. 게, 이거 샤르도네 다 어울려. 근데 가격이 만 천구백구십 원. 이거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또 그 뭐가 있냐면, 아, 그 대신 그 신대륙 와인들은 그 여러분 뭐 좀 그걸 제가 그랬잖아요. 오픈을 해놨고 화이트 와인이라도 조금 오픈을 해놓으셔야 된다. 예, 음. 알코올 도수를 보시면 여기 조그맣게 써있는데 십삼 점 오 도, 십이 점 오 도 국제 평균보다도 그 도수가 좀 있는 걸 알 수 있잖아요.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신대륙은 좀 날씨가 좋기 때문에 어, 알코올 도수도 올라가고 이러니까 오픈을 했을 때 알코올 향, 그러니까 아세톤 향 같은 게 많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놓으셨다가 끓여서 잠깐 나쁜 향은 날아간 다음에 드시라고요. 부탁드립니다.
쭉 돌아보시자고요. 하, 우리 그 프로들, 즉 소믈리에들의 그 대사관 시음회라든지 이런 시음에서 아마로네 이야기 제가 여러 차례 했을 거예요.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, 베네토에 있는 발폴리첼라 지역의 아마로네 파시토 아파시멘토 이야기 했었죠. 그 포도를 그 말려가지고 어 약 그 사십 퍼센트 정도의 아, 수분으로 어 수분을 그 남겨놓고 어 만드는 그 공법이 아파시멘토 파시토라 했잖아요. 그러니까 건포도를 그 압착해서, 여러분 건포도를 압착하니까 즙이 많이 나오겠어요? 적게 나오겠어요? 적게 나오잖아요.
적게.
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요. 그래서 굉장히 알, 그 당도가 올라가기 때문에, 건포도면 당도가 올라가잖아요. 그 당도가 알코올로 변환되기 때문에 알코올 도수는 십오 도 이상씩 이렇게 나와요. 근데 그거를 다 발효시키면 아마로네, 발효를 시키다가 중단시켜서 단맛이 남겨놓은 와인을 레치오토라 그래요. 이건 전체를 발효, 발효시킨 드라이한 와인인데, 음식은 있잖아요. 아, 소고기에서도 그러니까 일반 그 살 부위, 살 부위보다는 살치살이나 등심같이 어느 정도 그 기름이 있잖아요. 창창하게 있는 누린 듯한 그런 거. 예를 들어서 뭐 다른 부위의 다리라든지 다른 부위의 살들은 지방이 없으니까 이런 거 잘 안 어울리고, 이렇게 알코올 도수가 있는 와인들은 정말 지방기가 좀 있는 거예요. 돼지도 우리나라 돼지고기로 말하면 한국 사람들만 즐겨 먹는다는 pork belly, 삼겹살, 그다음 베이컨, 영국 사람들이 즐겨 먹는 베이컨, 이런 거는 어울려요. 이런 것들하고. 그 다음에 또 햄이나 살라미, 그 이태리 그 햄 살라미라든지, 그 다음에 하몽 있죠, 여러분. 하몽 같은 염장이 돼 있는 것들도 이거하고 어울려요. 왜? 십오 도지만 알코올로 전환이 됐긴 하지만 이 와인은 뭔가 마시면 단향, 단맛이 있는 것 같은 착각을 느껴요. 그래서 그런 것들하고도 잘 어울리죠. 특히 하몽에다가는 여러분 그 멜론을 싸서 드시는 거 아시죠? 그때 아마로네 같은 것도 잘 어울릴 거예요. 이 가격이 오만 칠천구백 원인데, 아, 이게 아마로네 치고는 싼 거예요. 이게 코스트코니까 가능한데, 아, 브랜드는 체사리. 아, 이거 어떻게 보면 체사리하고 비슷한 거죠. <laughs> 원래 A로 끝나면 남성형, 아, 그 O로 끝나면 남성형이죠. 그 다음에 R로 끝나면 여성형, E로 끝나면 복수형인데, 이탈리아에서. 근데 제가 마셔보지는 않았는데, 어쨌든 발폴리첼라 디오씨지고, 아, 오만 원대라 오, 그 실패하면 제 책임감이 좀 느껴지기는 한데, 아마로네를 이 가격에? 아, 만약 성공한다면 대단한 와인인 겁니다. 오만 칠천 원. 근데 좀 모험을 해보라고 하기는 좀 그렇네요, 가격대가요. 예.
디오씨지임에도 불구하고
아, 디오씨지니까 개런티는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격이 좀 걸려요. 저보다 더 비싸면 제가 권하겠는데, 근데 저 같으면 산다. <laughs> 저 같으면 마실 것 같아.
아, 바르베라 다스티 같은 경우는요, 바롤로하고 바르바레스코 같은 경우는, 바롤로하고 바르바레스코는 좀 그 피에몬테에서 이름 있는 와인들이고, 바르베라는 먹기 편하게 먹는, 아, 그런 와인이거든요. 음, 이것도 디오씨지가 있어요. 디오씨지가 있고 만 육천구백구십 원이다. 편하게 먹, 먹는 와인인데 디오씨지 이게 보이시죠? 그렇다면 음, 난 한번 권하고 싶다. 아, 구대륙. 구대륙 저가 와인은 원래 권하지 않는데 코스트코는 좀 많이 싸네요. 오늘 싸고 좀 괜찮은 와인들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
그 좋아하시는 까사블랑카 나왔습니다.
네. 뭐, 네.
영화를 좋아하지 와인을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
이 그 까사블랑카라는 북아프리카의 그 모로코잖아요.
모로코
근데 이제 이게 칠레에도 이제 까사블랑카 밸리라고 센트럴 밸, 칠레가 이렇게 길어요. 그러니까 그 적도를 지나기도 하면서 밑으로는 모든 남극 탐사로 가시는 분들은 어디를 거쳐서 가냐면 칠레를 거쳐서 남극 기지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칠레라는 나라가 위아래로 남아메리카에서 굉장히 길어요. 그 다음에 안데스 산맥을 또 끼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안데스 산맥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그 해양성 기후, 그렇게 온도가 높은데도 저녁에는 또 시원해요. 그래서 당도가 굉장히 높은 좋은 와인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. 음, 이만 원대다. 아, 이만, 칠레 와인 이만 원대다. 근데 이런 게 중요해요. Single vineyard. 그 다음에 이런 점수 또 그냥 받는 건 아니다, 아니라 그랬잖아요. 음, 제임스 서클링이라고 그랬는데 그냥 저는, 예, 예, 저는 그냥 권하고 싶습니다.
유명한 유명한 평론가죠.
왜? Single vineyard라는 조그마한 여러 군데 이름 모르는 데서 블렌딩한 게 아니고 single vineyard니까 저는 이만 원대 권하고 싶습니다. 일단 샤토네프 디파프입니다. 아, 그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이름이 길어? 짜증나. 뭐 이름인데 뭐 샤토네프 뭐? 뭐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역사적인 거를 제가 이야기했었잖아요. 일단 의미는 파프가 교황이란 뜻이에요. 아빠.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을 뜻할 때 그 교황, 그러니까 신부들한테 최고로 불러주는, 정말 친근하게 이탈리아 사람들이, 로마 사람들이 불러주는 이름이 파프. 그럼 샤토네프는 뭔 말이냐? 샤토란 말은 성이란 뜻이에요. 네프는 영어로 new란 뜻이에요. 프랑스 말이지만 교황의 새로운 성. 교황이 이탈리아 로마 교황청에 있지 않고, 어, 프랑스의 아비뇽, 아비뇽 유수를 당했을 때 그 교황이 머무르던 남부론 지역의 아비뇽 지역에서 나오던 포도를 가지고 교황을 위해서 만들었던 그런 와인이에요. 근데 이천십오 년 빈티지 무조건 사야 되죠. 가격 봐요. 훌륭합니다. 물론 이 회사는 뭐 그렇게 유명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어 뭐, 어, 클레프 데 빠뿌라 그러는데 그게 모르겠어요. 근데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에 이천십오 년이다. 이거 마셔도 그냥 손해 안 볼 것 같아요. 무조건 사시면 돼. 이거 사셔야 돼요.